10월 22일 수요일 역대하 30장 12절로 27절 예루살렘의 큰 기쁨입니다. 드디어 유월절을 준수하기 위해서 모두가 예루살렘에 모입니다. 그러나 절기를 지내기에는 크고 작은 적지 않은 문제들이 그들 가운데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그들은 전심과 진심으로 하나님 앞에서 절기를 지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마음을 받으셨고 그들에게는 이전에 경험하지 못했던 큰 기쁨을 주십니다. 먼저 12절로 16절을 읽겠습니다. 둘째 달에 백성이 무교절을 지키려 하여 예루살렘에 많이 모이니 매우 큰 모임이라. 무리가 일어나 예루살렘에 있는 제단과 향단들을 모두 제거하여 기드론 시내에 던지고 둘째 달 14째 날에 유월절 양을 잡으니 제사장과 레위 사람이 부끄러워하여 성결하게 하고 번제물을 가지고 여호와의 전에 이르러 규례대로 각각 자기들의 처소에 서고 하나님의 사람 모세의 율법을 따라 제사장들이 레위 사람의 손에서 피를 받아 뿌리니라. 그들은 드디어 절기를 보내기 위해 예루살렘에 모였습니다. 그들이 유월절을 치르기 전에 먼저 예루살렘에 아직까지 남아있던 우상의 제단들과 향단들을 모두 제거해서 기드론 시내에 던져버립니다. 이것이 특별한 것은 우리가 앞서 28장에서 성전을 정결하게 했던 주체는 히스기야의 설교를 들었던 제사장과 레위인들입니다. 그러나 지금은 백성들, 그 무리들이 자발적으로 앞장서서 유월절 절기를 맞아 예루살렘을 성결하게 하고 있는 것이죠. 결코 형식적이거나 위로부터의 명령이나 동기부여가 아니라 자발적이며 온전한 마음으로 스스로 떨치고 일어나서 실천하는 성결의 행위라는 것입니다. 그러자 유월절 당일 제사장과 레위 사람들이 부끄러워하여 성결하게 하고 번제물을 가지고 여호와의 전에 모였다 하죠. 그들이 왜 부끄러워했을까요? 아마도 아하스 시대의 그 타락과 성전의 마비로 그들은 제의적 부정 상태였을 것으로 여겨집니다. 그들은 부끄러운 중에도 이 절기를 통해서 성결을 회복하고 맡은 임무를 행하게 된 것이죠. 원래 유월절 어린 양의 피는 문 인방과 좌우 설주에 뿌려졌죠.
그런데 성전 건축 이후에는 성전의 제단에 뿌려졌습니다. 지금 여기서는 제사장들이 레위인들의 손에서 피를 받아 성전의 제단에 뿌리고 있는 것입니다. 이 행위의 의식은 제단을 중심으로 모인 사람들, 그들이 이제는 하나님의 심판에서 건져져 자유케 되었을 뿐만 아니라 축복을 누리게 되었다라는 의미가 되는 것이죠. 이러한 의식 절차는 그리스도의 보혈의 은혜와 사랑을 예표하는 모형과 그림자입니다. 결국 그들은 이제 어린 양의 피를 통해서 성결함을 얻은 것이죠. 그리고 이제 17절로 20절이 이어집니다. 회중 가운데 많은 사람들이 자신들을 성결하게 하지 못하였으므로 레위 사람들이 모든 부정한 사람을 위하여 유월절 양을 잡아 그들로 여호와 앞에서 성결하게 하였으나 에브라임과 므낫세와 잇사갈과 스불론의 많은 무리는 자기들을 깨끗하게 하지 아니하고 유월절 양을 먹어 기록한 규례를 어긴지라. 히스기야가 그들을 위하여 기도하여 이르되 선하신 여호와여 사하옵소서. 결심하고 하나님 곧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구하는 사람은 누구든지 비록 성소의 결례대로 스스로 깨끗하게 못하였을지라도 사하옵소서 하였더니 여호와께서 히스기야의 기도를 들으시고 백성을 고치셨더라. 이때 그들에게 문제가 있었던 것은 많은 수의 회중이 성결하게 하지 못한 상태에서 절기에 참여하고 있었던 것이죠. 결과 레위 사람들이 그들을 위해서 유월절 제물을 대신 잡아주어서 그들을 성결하게 했다라고 하죠. 그런데 또 다른 문제가 있었습니다. 에브라임, 므낫세, 잇사갈, 스불론 등 북이스라엘에서 온 많은 무리들이 전혀 성결의 절차도 없이 유월절 양을 먹어서 규례를 어겨버리고 만 것이죠. 그러자 즉시 히스기야는 직접 이들이 율법을 어긴 것에 대해서 하나님 앞에서 기도합니다. 사실 이런 기도는 당시의 율법주의적 환경에서 쉽지 않은 것입니다. 그러나 히스기야는 그들의 전심과 진심을 더욱 소중히 여기고 하나님께서 그들의 죄를 사해 주시고 유월절 절기의 제사를 받아주시기 위해서 기도하고 있는 것이죠. 여기서 우리가 바르게 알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엄격한 제의적 정결보다 하나님께서 찾으시는 마음은 그들의 전심과 진심이 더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율법주의에 눌려버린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을 향해서 심각하게 꾸짖으신 적이 있죠. 너희는 율법에 더 중한 바 정의와 긍휼과 믿음을 버렸다. 이렇게 책망하신 적이 있죠. 예수께서는 안식일에도 병을 고치셨습니다. 사람들의 필요에 대처하는 것이 그 랍비의 율법 규정보다 훨씬 더 중요하다라고 강조하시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이렇게 직접 말씀하시죠. 안식일에 선을 행하는 것과 악을 행하는 것, 생명을 구하는 것과 죽이는 것, 어느 것이 옳으냐? 이렇게 물으시죠. 예수님께서는 이 물음을 왜 하십니까? 그들이 너무도 지독한 율법주의에 빠져 있었던 것입니다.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을 이제 죽이기로 작정하죠. 왜 그렇습니까? 율법을 허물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분명히 성경은 이 좁고 융통성 없는 기준을 거부합니다. 히스기야는 하나님의 은혜를 더욱 신뢰했고 진심과 전심으로 여호와께 겸손히 나가고자 하는 모든 심령을 품으시기 원하신다라는 것을 정확히 알고 있었던 것이죠. 외적인 형식과 절차 물론 중요합니다. 그러나 그것들이 예배자의 전심과 진심한 그 마음보다 중요하지 않다는 것이죠. 우리 역시 오늘 하루를 살 때 무엇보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시는 것은 우리의 마음과 태도라는 것을 잊지 않으시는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과 태도를 더욱 귀히 여기십니다. 이어지는 21절로 22절을 읽겠습니다. 예루살렘에 모인 이스라엘 자손이 크게 즐거워하며 7일 동안 무교절을 지켰고 레위 사람들과 제사장들은 날마다 여호와를 칭송하며 큰 소리나는 악기를 울려 여호와를 찬양하였으며 히스기야는 여호와를 섬기는 일에 능한 모든 레위 사람들을 위로하였더라. 이와 같이 절기 7일 동안에 무리가 먹으며 화목제를 드리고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께 감사하였더라. 7일간의 축제는 찬양과 기쁨으로 계속됩니다. 히스기야는 특별히 레위인들의 헌신과 찬양, 무리를 인도하며 가르치는 능력을 칭찬하고 있죠. 22절에 여호와를 섬기는 일에 능숙한 모든 레위인들을 위로하였더라. 이렇게 하죠. 그 섬기는 일에 능숙하다라는 것을 직역하면 여호와께 대하여 좋은 지혜를 소유한 이러한 의미입니다.
또한 여기 위로했다라는 히브리어는 격려와 칭찬을 의미합니다. 히스기야는 마음 깊이 저들의 사명과 은사 그리고 봉사에 대해서 기쁨으로 감사하고 있는 것이죠. 더불어 그들은 7일 동안 음식을 나누며 교제하며 하나님과 화목함을 더욱 깊이 경험하고 있는 것이죠. 특별히 찬양이 열정적으로 이어져 온 것입니다. 이 생명의 떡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진정한 화목을 누리는 신약의 성도들을 예표하는 것이죠. 예수께서는 우리의 화목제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께서 제정하신 그 성만찬의 그림자로서 저들의 유월절이 행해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들은 이 일로 말미암아 이제 모두가 하나님 여호와께 감사했다 이렇게 기록되고 있죠. 여호와께서 그 열조의 하나님이 되시고 그 언약을 깨뜨리지 않으실 뿐 아니라 그들의 제사를 기쁨으로 받으심으로 인해서 그들이 큰 기쁨을 고백하며 감사하며 찬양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 이어지는 마지막 23절 이하를 읽겠습니다. 온 회중이 다시 7일을 지키기로 결의하고 이에 또 7일을 즐겁게 지켰더라. 유다왕 히스기야가 숫송아지 1000마리와 양 7000마리를 회중에게 주었고 방백들은 숫송아지 1000마리와 양 10,000마리를 회중에게 주었으며 자신들을 성결하게 한 제사장들도 많았더라. 유다 온 회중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이스라엘에서 온 모든 회중과 이스라엘 땅에서 나온 나그네들과 유다에 사는 나그네들이 다 즐거워하였으므로 예루살렘에 큰 기쁨이 있었으니 이스라엘 왕 다윗의 아들 솔로몬 때로부터 이러한 기쁨이 예루살렘에 없었더라. 그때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 일어나서 백성을 위하여 축복하였으니 그 소리가 하늘에 들리고 그 기도가 여호와의 거룩한 처소 하늘에 이르렀더라. 그들이 정해진 율법을 따라 7일의 절기를 기쁨으로 마쳤습니다. 그런데 모두 각자 집과 고향으로 돌아가야 하는데 그들이 돌아가기를 원치 않는 것입니다. 그 자리에는 유다와 베냐민만이 아니라 북이스라엘의 에브라임, 므낫세, 잇사갈, 스불론 또 많은 무리들이 함께 있었습니다. 거기엔 특별히 북이스라엘과 유다의 나그네들도 함께 있었다는 것이죠. 소외된 사람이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마치 그 집시와 같이 떠돌이 방황하던 그들까지도 한 마음이 되어서 하나 되어서 기쁨으로 유월절 절기를 지켜내고 있는 것이죠. 모든 회중이 7일을 더 지키기로 결의합니다.
왕이 단독으로 결정한 것이 절대 아닙니다. 회중이 자발적으로 원해서 7일을 더 연장하기로 합의한 것이죠. 결정한 것입니다. 그들은 집과 고향에 많은 일들을 미루고 지금 멀리 떠나와 있는 상태입니다. 모인 회중들이 마치 국가의 행사에 강제 동원되거나 유월절 절기 그것을 율법의 의무로 여기고 종교적 의무감에 참여하는 것이 아니다라는 것이죠. 순수한 회중들의 자발적인 참여로 7일씩이나 절기가 연장되고 있는 것이죠. 그러자 왕과 방백들은 각각 숫송아지 1,000마리와 양 7,000마리와 10,000마리씩을 자원하는 마음으로 회중들을 위해서 내어놓고 있습니다. 이런 기쁨은 솔로몬의 때로부터 없었던 큰 기쁨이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죠. 유월절 절기의 그 화목제가 그들에게서는 이전에 경험해 보지 못했던 큰 기쁨이 된 것입니다. 이건 구원의 기쁨이죠. 하나님 앞에서 그들의 제사가 받아들여졌고 오랫동안 끊어졌던 그들의 믿음이 회복되어서 그들의 구원의 확신으로 그들이 이제 바르게 선 것입니다. 그들의 겸손하고 가난한 마음에 하나님이 임하셨고 그 하나님의 임재의 경험을 그들이 지금 누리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교회는 나이와 신분과 성별을 넘어서서 유월절 희생양 대신 주님의 은혜와 사랑 안에서 하나 되어져 큰 기쁨을 누리는 공동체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구원의 기쁨이 날마다 있어야 하는 것이죠. 오늘도 그 구원의 기쁨으로 하루를 살아내는 복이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바랍니다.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형식보다 마음을 보시고 자격보다 진심을 받으시는 주님, 우리의 불완전한 성결과 미숙한 믿음에도 불구하고 언제나 한결같은 긍휼과 자비로 동행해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저들이 자발적으로 우상을 제거하고 떨리는 마음으로 제단 앞에 나아갔던 것처럼 우리 마음속에도 모든 우상을 쫓아내게 하시고 성결의 기쁨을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히스기야의 기도와 같이 정죄가 아닌 긍휼로 서로를 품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우리의 가정과 교회 오직 겉으로 보이는 형식이 아니라 마음으로 행하여 하나님의 선하심과 크신 사랑을 드러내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우리의 삶이 단지 의무나 습관에 의해서가 아니라 은혜 안에서 기쁨과 평강을 누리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루살렘의 기쁨이 하늘에 닿았던 것처럼 오늘 우리의 기도와 찬송도 주의 보좌에 이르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심령마다, 우리의 가정마다 침묵과 무력함이 깨어지게 하시고 오직 주님 한 분으로 기뻐하며 회복하는 노래가 흘러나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우리의 유월절 어린 양 되신 주의 이름 받들어 기도하옵나이다. 아멘.